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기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かすみと言います。ネイリストやってます。佐賀県出身です。
今も佐賀住んでんですか？
今も佐賀住んでます。
몇 살이에요?
35です。
아, 35って何年生まれですか？
<laughs> 昭和西暦1988年。
西暦。ソウルオリンピックの時に生まれたんですね。
<laughs> うん、パク・ソジュンと同じ生まれ年です。
<laughs> 아, 박서준이요. 아, 그렇군요. 예.
<laughs>
카스미상 한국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한국 어떤 거 좋아하세요?
韓国のセンスが好きです。
예, 어떤 센스가 좋아요?
色彩感覚とか色使いとか洋服と か建物、カフェとか。
아, 어, 어, 음, 음. 아, 그러니까 오늘 약간 좀 옷 입고 이런 패션도 약간 한국 좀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ちょっと意識してるかも。
어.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하네요. 한국어 혹시 공부하고 있어요?
あ、わかんないです。
아, 한국어 잘 몰라요? 아, 그냥 느낌으로 알아들었어요. 그거 말고 또 한국 뭐 좋아하는 거 있어요?
あ、K-POP とドラマ好きです。
뭐 좋아? 누구 좋아하세요? 나를?
BTS。
BTS.
BTS ランパク・ソジュン。
아, 랑 BTS랑 박서준. BTS면은 그 어떤 뭐 다이너마이트 이런 것 때부터 좋아한 거예요? 아니면 원래 옛날부터 좋아했어요?
DNA くらい。
아, 근데 지금 BTS 이렇게 군대 가고 있잖아요. 카나시.
行く日が近づくと悲しいけど、全体的に行くのが当たり前なのかなっていう感覚です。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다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나도 갔으니까 걔네도 가야지. 어. 그러면은 박서준은 혹시 뭐 박서준 나온 거 뭐 본 거 있어요?
あります。
뭐요?
全部。
젠부?
全部。
박서준 나온 거 다 봤어요?
金よ出てこいコンコン以外は全部。
허... 그 이태원 클라스 보면 저도 이태원 클라스 봤어요.
う ん。うん。あ
거기서 박새로이 멋있었는데 박서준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あ。誠実なところ。
거짓말. 웃어.
いや、なんか、うん。
イケメンだから好きでしょ。
イケメンだからもちろん好きです。好きだけど、人間性がなんか誠実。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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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男らしいし、優しいし、気遣いできるしってバラエティ見てたら思います。
아.
<laughs>
아니 근데 뭐 그건 텔레비에서 그런 거고 만나본 것도 아니잖아요. 결국엔 잘생겨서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럼 제가 봐도 멋있어요, 박서준. <laughs> 혹시 한국에 와본 적 있으세요?
笑われ。あります。
何回ぐらい?
4回くらい。
아, 한국에 그러면은 어디 가보셨어요?
ソウル。
서울만?
はい。
아니 근데 사가분들 보면 이렇게 부산도 많이 가시던데 부산 안 가봤어요?
プサンは今度行きたいと思います。
아, 어땠어요, 서울은?
うん、観光地だなって感じです。
その他に感想は。
うーん、行くだけで楽しいから、特にどうとかっていうよりも、あ、ただ好きだなって思う場所。
아, 그리고 카스미 씨 이제 나이가 일본에서 35살이면은 이 결혼해야 된다는 소리 같은 거 잘 안 들으세요?
あー、諦めてはないけど、私がこの年まで一人なので、ちょっと言うのやめてるって感じが。
아, 그래요?
<laughs>
아, 근데 뭐 본인은 그럼 결혼 생각 있으신 거예요?
あ、ありますあります。
어때요? 한국 남자와의 결혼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縁があれば。
박서준 같은 사람이랑?
ああ、
아, <laughs> 미안한데 박서준 같은 한국 남자 많지가 않아요. 그렇군요. 예, 예. 아니, 그러면은 이걸 많은 한국 분들이 보고 계실 텐데, 또 결혼할 나이니까, 예, 자기 어필을 한번 해주세요. 어떤 한국 남자가 있으면은 나는 결혼하고 싶다. 그리고 뭐 어떤 뭐랄까요? 본인이 이게 좀 원하는 조건이라던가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한번 가볍게 얘기해 주세요.
国が違うので文化が違うのは当たり前だと思うんですけど、そこは押し付け合うことなく理解し合って、同じフィーリングで長い、もう死ぬまで一緒にいれればいいかなとは思うんですけど。 <laughs>
아, 아니 돈은 안 따져요? 오카네와?
お金必要です。もちろん。
예, 아, 남자 연봉 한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 예.
うーん、いくらっていうのがちょっとわからないんですけど、うーん、月に数回だけでも外食とかできたらいいなって思います。
응.
<laughs>
<laughs> 外食뭐 어떤 거, 어떤外食 뭐 혹시 막 뭐 오마카세 가고 막 예, 파인 다이닝 가고 막 이런 거 또外食고. 예.
外食。
どのぐらいのレベルの外食?
あ、そのフルコースとかじゃなくて、家族団らんな。
예. 맥도날드, 가스토 막 이런 데 가는 거?
あ、やだやだやだ。
<laughs>
それは学生がやればいいと思うけ ど。
아니, 나 맨날 그런 데만 가서. 우리가 そういうとこばっか같아.
あー、うーん、居酒屋とか、うん、焼肉とか、
아, 이자카야 정도로 그, 이자카야 야키니쿠면 만족하는 거예요?
月に何回かの1回とか。だったら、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알겠어요. 참 소박하시네요. 알겠습니다. 예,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스미 씨. 좋은 남자분.
こんだけ
예, 예, 뭐 또 喋りたいの.
もっと喋れる。
예, 자, 何喋りましょうか. 예, 예. 뭐, 그럼 한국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
言われたらないけど、仲良くしたいですね。
어.
国関係なく。
아, 한국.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うん
저는 원래부터 친일파이기 때문에 일본이랑 사이좋게 하고 싶어요.
うんうん うんうんうん。
예, 사이좋게 지내요. 사랑해요. 한번 해주세요. 好きです.
仲良くしましょう。
네. <laughs> 알겠어요. 안녕.
<laughs>